113페이지 대화 두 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의견 표현하기입니다. 우선 study point 보시면 의견 표현하기 표현이 나옵니다. It seems to me that 이라고 나오는데요. 얘는 seem이라는 단어가 중요합니다. 얘는 뭐뭐처럼 보이다. 그렇죠? 그것은 보입니다. To me, 나에게, that 문장같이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it seems to me that 문장이 오는데요. 해석을 하면요. 그것은 나에게 문장같이 보인다. 이런 뜻입니다. 이게 이제 직역이죠. 이걸 이제 근데 이거를 우리말로 표현하면 뭐냐면요. 나는 문장같이 생각한다라고 표현하면 더 자연스럽겠죠. 그쵸? 우리 그것은 나에게 뭐뭐처럼 보여 라고 하면은 좀 이상하죠. 그럼 이거를 좀 쉽게 표현하면은 나는 문장같이 생각해. 이 문장이라고 생각해. 문장이라고 생각해. 혹은 여기 있는 뜻같이 문장인 것 같아 라는 의미로서 자신 의견을 나타내는 표현이다. 이때 that은 뒤에 문장을 연결하는 뭡니까? 접속사죠. 접속사 that은 생략한다. 종종 생략합니다. 대표 예문 보겠습니다. I want to be a radio program writer 라고 나왔는데요. writer는 작가입니다. radio program은 라디오 작가겠죠. Want는 to부정사를 이렇게 해서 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 표현입니다. want 다음에 to 동사 원형으로 be가 오면 be 무엇 무엇 하면 무엇이 되고 싶다 이런 뜻입니다. 여기는 직업이 나오고요. 그래서 나는 want to be 되고 싶어요. Radio program writer. 라디오 작가가요. 라디오 작가가 되고 싶대요. 그리고 또 물어봅니다. What would help me become one? 여기서 중요한 것만 찾으면 what help me? 무엇이 나를 도와줄까요?
그죠? 그 다음에 become one. 이 one은 대명사입니다. 이거 하나라는 뜻이 아니고요. 대명사입니다. 여기서는 대명사. 바로 become 뭐뭇이 되다죠. One 그게 되려면 뭡니까? 바로 앞에 있는 radio program writer를 반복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우리 말로 하면은 저 라디오 작가 되고 싶은데요. 그것이 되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이 되려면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표현하죠. 그렇죠? 그래서 대명사 그것이 되려면, 그렇게 되려면, 그렇게 혹은 그것이 라는 뜻으로 해석하면 편하고요. 이 one은 바로 라디오 writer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부분이 뭐가 있냐면요. 바로 여기 나오는 help 그 다음에 become입니다. me까지 해서요. 그래서 어순을 보시면 help 목적어가 오고요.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왔어요. 근데 이제 help 목적어 동사 원형인데 동사 원형하고 to 부정사 모두 가능합니다. 예, 가능해요. 가능. 근데 ing는 이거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 어떻게 해석하냐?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뭐한다? 돕는다. 내가 그것이 되는 것을, 라디오 작가가 되는 것을 어떻게 하면 도울 수 있을까요? 무엇이 도움이 될까요? 이렇게 의미가 되는 겁니다. 무엇이 내가 라디오 작가가 되는데 도움이 될까요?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help me become도 되고요. to become도 된다는 거 신경 써. 이 help 때문에 가능합니다. help 목적어 동사 원형 혹은 to 부정사 이렇게 온다는 거. 예를 들어 버리면 help him clean the room 이렇게 그가 방 청소하는 것을 돕다. 그죠? I help라고 할게요. 뭐랑 똑같다고요? To clean the room 이렇게 쓰는 것도 둘 다 가능하다고요. 근데 cleaning The room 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거 좀 외워두시고요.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체크 포인트는요. want to be 뭐뭇이 되고 싶어 하다. 뭐뭇이 되고 싶어 하다. 고요. 그 다음에 what would help me 동사 원형 help 동사 원형. 그래서 help 동사 원형 help 동사 원형 혹은 to부정사 다 가능하다. to부정사까지. 그 다음에 여기 나타난 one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앞에 있는 program writer라는 것을 나타내고 이때 one은 무슨 역할? 대명사 역할을 한다. 까지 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울 It seems to me 여기다 이제 보니까 that이 생략돼 있고요. 문장이 왔습니다. 따져볼까요? 여기 동사가 보이죠? 앞에 애가 뭐라는 겁니까? 애가 지금 뭐랍니까? 주어라는 겁니다. 주어. 그래서 뭘로 시작합니까? ing 동명사로 시작해요. 동명사 주어. 동명사 주어는 주의해야 될 게 뭐예요? 단수 취급한다. 만약에 여기에 would가 없었으면은 여기 뭘로 써야 돼요? is라고 썼어야 됩니다. 그쵸? is라고 썼었어야 돼. 근데 would가 왔기 때문에 시제를 뭐 수의 일치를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조동사는 다 똑같으니까요. 해석해 볼게요. It seems to me, 나에게 writing your own story, own은 자신의, 자신 소유의, 자신의 스토리, 이야기를 쓰는 것은 동명사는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합니다. 쓰다를 뭘로 쓰는 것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너의 자신의 스토리, 이야기를 쓰는 것은 would be helpful. helpful은 도움이 되는 혹은 유용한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도움이 됩니다. 도움이 된다고 seems 보입니다. 그렇죠? 됐습니까? 이해되셨죠? 지금 선생님이 좀 잘못 생각하는데, 여기서 선생님 잘못 생각했습니다. 이거 좀 수정을 할게요. 다시 찍을 수도 없고요. 여기서 보시면, 선생님이 잘못 설명한 게 뭐냐면, 이거 it이고요. 이거 that입니다. 그것은이라고 해석하지 않습니다. 이거의 진주어예요. 진주어. 그래서 나에게 문장같이 보인다. 이렇게.
그죠? 선생님이 잘못 생각했어요. 이렇게 나에게 문장같이 보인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는 문장이라고 생각한다 라고 의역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that이 있는데요. It, that, it, that 용법이에요. 그래서 여기 얘가 가주어입니다. 그래서 해석을 안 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할게요. 죄송합니다. 선생님이 실수를 했네요. 그래서 it that이 나오면 it은 가주어로서 생략을, 아니, 해석을 하지 않는다. 생략하지 않고 해석을 하지 않아요. 해석을. 그래서 문장같이 보인다. 나에게 문장같이 보인다. 그렇죠? 나에게 너의 자신의 이야기를 쓰는 것은 도움이 된다고 보인다. 그렇죠? 이거를 의역하면 본다고요? 너의 자신의 이야기가 나는 너의 자신의 이야기를 쓰는 것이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도움이 될 것 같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된다고요. 그죠? 선생님이 실수했으니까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It, that, 얘는 강조 구문이라고 불러요. 얘는 그리고 뭡니까? 바로 얘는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가주어로서 뭐 한다? 해석하지 않는다. 됐죠? 넘어갈게요. 의견을 나타내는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자주 보이는 거죠. I think that 하면 나는 뭐뭐라고 생각해. I believe that 난 뭐뭐라고 믿어. 그 다음에 새로 나온 표현입니다. In my opinion. In my opinion은 내 생각에는, 그죠? 그 다음에 from my point of view 하면요. Point of view는 바로 시각입니다. 시각. 시점. 그래서 내가 내 시점에서는 말이야. 내 시점에서는 말이야. 내가 보기에는 말이야. 이런 뜻이죠. 내가 보기에는 이런 뜻입니다. Opinion은 바로 이거 의견입니다. 의견. 그래서 그냥 my opinion은 내 의견은 이런 뜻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숙어를 좀 외우셔야 돼요. 바로 in my opinion, 내 생각에는 말이야. 이게 중요하겠죠? 두 번째 from입니다. From my point of view. 그렇죠? 여기 포인트가 점입니다. 이거 시각이야. 시각점. 이거 시점이라고 보면 되겠죠. 시점. 내 시점에서 보면 이런 뜻이야. 내 시점에서 보면, 내가 보면 이렇게. 그래서 전치사 중요하고요. 뒤에 단어 통째로 외우십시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 뒤에는 똑같은 문장이 옵니다. 만약에 it is true 라고 뒤에다 붙이면요. I think it is true. 나는 그게 사실이라고 생각해. I believe it is true 하면 나는 그게 사실이라고 믿어. In my opinion, it is true 하면 내 생각에는 그건 사실이야. From my point of view, it is true. 내가 보기에는 그것은 사실이야. 이렇게 해서 자기 의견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표현들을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묻는 표현입니다. 우선 what do you think about? 그래서 think about 혹은 think of도 됩니다. 그래서 what do you think about? 뭐에 대해서 무엇라고 생각하니? 어떻게 생각하니? Of, about 둘 다 가능하고요. 뒤에 명사 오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 him을 넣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him을 넣으면요. What do you think about him? Think of him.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니? 그죠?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표현이 우리 유명한 Do you know 뭐 싸이라고 이렇게 물어보죠. 뭡니까? 한국 외국 사람 만나면은 우리 한국 국뽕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엄청 유명한 사람들 되면서 Do you know Psy? Do you know? 너 싸이 알아? 이렇게 물어보는데 사실은 이렇게 물어보는 거는 좀 약간 무례하다고 그래요. 그 다음에 know 다음에는요, about 하고 of를 붙여주신 게 더 알맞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do you know Psy보다는 what do you think about Psy? 혹은 what do you think of Psy? 이렇게 물어보시는 게 너 혹시 싸이 아세요? 한국 아세요? 코리아 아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랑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나왔던 단어 중에서 의견이라는 opinion을 써서 your opinion, what's your opinion of? 그래도 of를 붙입니다. 뭐뭇에 대해서. What's your opinion of? 뭐뭐에 대한 생각은, 의견은 어떠니? What do you say about? 뭐뭐뭐에 대해서 너는 어떻게 말을 할 거니? 어떻게 생각하니? 그래서 들어갈 수 있는 게 What do you think? What do you say? 됐고요. 그 다음에 What's your opinion of? 라고 표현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많이 알아두시면 나중에 외국인과 만났을 때 한 번은 써먹을 수 있을 거예요. 암기를 꼭 철저히 하시고요. 넘어가겠습니다. To me 나왔죠? it이 나왔고요. Seem 나왔죠? It that 강조 구문이라 그랬어요.
얘는 가주어 뭐한다? 해석하지 않는다. 그렇죠? 그래서 내 생각에는 Tom likes soccer. 탐은 축구를 좋아하는 것 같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혹은 나에게는 탐이 축구를 좋아하는 것 같이 보여 라고 이렇게 직역을 해도 무방합니다. 그죠? 생각해 나왔습니다. I think 하면 되겠죠? I think that Jennifer should take her mother's advice. Take advice. Advice가 충고죠. Take는 받다. 충고를 받는 거. 충고를 받아들인다. 받고가 아니라 받다. 충고를 받다. 충고를 받아들이다. 그녀 엄마의 충고를 받아들여야 된다고, should 해야 한다고 제니퍼가 그녀의 엄마의 충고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나는 생각해. In my, in이 들어가면 my opinion 됐죠. 그 다음에서 복습하는 거 from my point of view 라고 나왔죠. 내 생각에는 둘 다 똑같은 표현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이런 뜻이고요. Your essay, essay는 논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논술. 논술 시험, 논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Need to be revised. Revise는 이거는 revise 하면요. 우리 청바지 이름 있죠? 리바이스. 그쵸? 거기랑 비슷합니다. Revise 자체는 뭐냐면 수정하다. 그 다음에 수정하다, 바꾸다 이런 뜻이죠. 여기 보시면 ed로 끝나요. 그쵸? 뭡니까? 여기서 과거형이 아니고 얘는 과거 분사입니다. 과거 분사. 과거 분사는 뭐죠? 형용사가 된다 그랬죠? 형용사로 수정된, 고쳐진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o be 과거 분사하면 이거 수동태로 생각해도 돼요. 수동태니까 수정하다가 아니라 수정되다. 그래서 너의 논술 답안지는 need to, 그 다음에 need 다음에 to 부정사 하면 뭐뭐 할 필요가 있다. 여기서 중요 체크는 need 다음에 to 부정사, 그 다음에 be revised 해서 수동태, 수정되다. 수정될 필요가 있다. 내 생각에는 너의 에세이는 수정될 필요가 있다. 이런, 그쵸? 에세이는 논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정이 필요해. 수정될 필요가 있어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수동태로 하셔도 되고요. 비동사 revised 해서 비동사 더하기 형용사.
라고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형용사 하다잖아요. 그쵸? 그러면 수정되다. 그쵸? 고쳐지다. 이렇게 라고 설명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수동태를 이렇게 비동사, 형용사로 생각하는 해서 설명하는 선생님들도 있다. 두 가지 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요. 그래서 이 과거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비동사랑 만나면 이거 수정되다라는 뜻이 된다. 그렇죠? 수동태 의미를 갖게 된다. 혹은 be 다음에 과거분사는 수동태다. 그래서 수정되다라는 뜻을 그냥 갖게 된다 라고 생각하셔도 된다는 겁니다. 다음 우리말에 맞도록 빈칸에 들어가 적절한 말 쓰시고, 내 생각에는 it seems to me, 그죠? That Susan looks lonely 나왔습니다. Look, 수잔은 she기 때문에 s를 붙였죠. Look은 뭐뭐처럼 뭐뭐하게 보이다 이런 뜻인데요. 뒤에 look 다음에는 형용사가 옵니다. 그리고 문장이 끝나요. 형용사는 이때 보어 역할을 하고 이 형식 문장이 되는 거죠. 그렇죠? 뒤에 이게 동사 뒤에 형용사가 와서 문장이 끝나는 경우 무조건 이 형식 문장입니다. 여기서 지금 보시면 ly가 있어서 부다같이 보이지만 lonely는 외로운 이런 뜻으로서 외로운 뜻으로서 형용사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노래 중에서 우리 부활 노래 중에서 유명한 노래가 바로 Lonely Night입니다. 외로운 밤. 들어봤을 거예요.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은 들어봤을 거예요. 그게 Lonely Night인지 모르겠지만, 모를 수도 있지만 한 번은 들어봤을 거다. Lonely Night. 그리고 지금 이따 시간 나면은 Lonely Night을 어디 유튜브에 쳐보시고 노래 한번 들어보시면 아, 이 노래, 아, Lonely Night, 외로운 밤이구나. 왜 외로운 밤일까 하면서 그거는 나중에 나이 들면 다 알게 됩니다.